여러분, 지금 게이밍 노트북으로 제일 인기 있는 2024 HP 오멘 16이 미친 할인 가격으로 나와서 소개시켜드려요. 배틀그라운드 할 때 화질 좀 좋았으면 하고 바랬던 분들, 지금 소원을 이룰 기회가 왔습니다. 우리 모두가 원했던 제품이니 스펙 설명은 뒤에 소개시켜드리고 일단 제일 급한 가격부터 알려드릴게요. 정식 판매 가격은 184만 9천원인데요. 하지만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21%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역대급 맞죠? 놓치면 안 되겠죠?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정상가 184만 9천원에서 상시 할인을 3만원 하고요. 쿠폰 할인을 25만원 받아요. 와우 회원 할인가를 10만원 받습니다. 184만 9천원짜리 노트북을 146만 9천원에 받을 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일시불로 하실 필요도 없어요. 무이자 16개월 할부로 하시면 되니 걱정 마세요. 한 달에 10만원도 안 되는 돈으로 노트북을 쓰고 38만원도 아끼고 모레부터는 고화질로 편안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 일단 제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아래 구매 링크 가셔서 확인 먼저 해보세요. 인기 제품 특별 할인이라 품절이 언제 될지 모르니 일단 장바구니에 담아두시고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면 되겠네요. 여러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오멘 16의 스펙을 들으면 클릭을 안 할 수가 없으실 거예요. 저도 처음엔 의심했어요. 그런데 하나씩 직접 체험해보니까 이게 사실인 게 감사하더라고요. 그럼 진짜 스펙 소개할게요. 화면이 진짜 혁신적이죠? QHD 240Hz, 이게 무슨 뜻인지 궁금하시죠? 일반 FHD보다 화질이 더 선명하고 1초에 무려 240프레임이 지나가서 눈으로 따라잡기도 어려울 정도예요. 거기다 압도적인 색감은 배틀그라운드 할 때는 적이 더 잘 보이고 오버워치에서 멀리 있는 적도 마치 바로 앞에 있는 것처럼 쉽게 저격할 수 있어요. 로아나 메이플 같은 게임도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험을 느낄 수 있답니다. 성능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라이젠 7 RTX 4060이 탑재되어 거의 모든 고사양 게임을 풀 옵션으로 완벽하게 즐길 수 있어요. 롤도 500프레임 가뿐하고 고사양 게임도 풀옵션으로 완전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어요. 영상 편집에 4K 스트리밍, 웹캠, 마이크까지 되니 방송도 하고 게임도 하고 16.1인치 대형 디스플레이는 몰입감을 엄청나게 해주죠. 이렇게 고성능인데 제일 좋은 게 팀플레이 할 때 진짜 네트워크가 느리면 팀플레이 자체가 안 되는데요. 오멘은 듀얼 포스 기능으로 네트워크 부스터를 VIP 상태까지 끌어올려서 가장 빠른 속도로 최선의 연결을 하여 트래픽을 관리해줍니다. 프리미엄 사운드, 뱅앤올룹슨 오디오는 외장 스피커가 없어도 생생하고 풍부한 사운드로 마치 게임 안에 들어와 있는 착각을 불러일으키지요. 이 정도면 소비가 아니라 현명한 투자 아닌가요? 다음은 혁신적인 쿨링 시스템입니다. HP 템페스트 쿨링은 정말 놀라워요. 사면에서 바람이 나오고 공기가 다섯 방향으로 나와 덕분에 더운 여름에도 마음껏 게임할 수 있고 조용한 밤에 늦게까지 게임할 때도 팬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아 신경 쓰이지 않아요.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볼 때는 마치 프리미엄 시네마에 온 것처럼 생생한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죠. 마지막으로 게임용 고성능 노트북들은 다소 투박함이 보였는데요. 이제 그 고정관념을 버리세요. 디자인이 완전 고급스러운 느낌이라 감탄이 절로 나와서 볼 때마다 기분 좋아요. 업무 볼 때나 카페에서 스터디할 때도 엄청 쿨하고 세련되게 보여요. 지금까지 HP 2024 오멘 16에 대해 설명해드렸는데 이 가격에 이 스펙에 이 디자인이면 살만하지 않나요? 자주 안 올 기회이니 놓치면 나중에 정말 후회각이에요. 꼭 구매에 성공하셔서 이 행복을 누려보세요. 상상만 해도 좋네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서 최저가 할인 정보를 누구보다 먼저 좋은 가격에 원하는 제품 소식을 받아보시고 합리적인 소비하세요.